안녕하세요, 플랩아카데미입니다. 얼마 전에 구매한 파워뱅크 이백 암페어짜리 구매한 거 직접 제작하신 분을 찾아왔어요. 파워뱅크 사용할 때 사용점, 주의사항, 다이글로벌 카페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장님 나와 계시고요. 궁금한 거 몇 가지 이렇게 적어왔어요. 적어와서 사장님이 설명해 주실 거고 저도 설명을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파워뱅크 선택 요령이라고 해야 되나? 잠깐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사용하시는 목적에 따라서 구매하시는 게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사용을 하시는 게 뭐 가서 하룻밤 정도 있다 오실 건지, 계시는 기간이 이틀에서 삼 일 정도 되는 조금 장박이 되는지에 따라서 조금씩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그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는 본인이 사용하시는 제품들에 대한 소비 전력을 알고 계셔야 되고요. 뭐 그런 것들은 구매처에 보시면 전기 제품 소비 전력이라고 다 따로 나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고, 구매하실 파워뱅크 같은 경우에 보통 파워뱅크에도 전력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전력량이라고 하는 게 총 배터리의 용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용량이 예를 들어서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 이천이백이십 와트, 이천구백육십 와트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돼 있어서 그 용량에서 사용하실 제품의 와트를 나눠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용하시는 시간이 나올 건데요. 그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시간들을 다 계산을 해 보시면 용량이 너무 크지 않고 적당한 용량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용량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거기에 대한 계산식이 필요하다 하시면 파워뱅크의 전압과 암페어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전압이 저희 제품 같은 경우 리튬 이온 제품이 삼 셀, 세 개의 셀이, 셀이 들어가서 이제 백 암페어를 이루게 되는데요. 그 백 암페어의 경우에 공칭전압 삼 점 칠 곱하기 삼을 해서 십일 점 일 볼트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암페어를 곱하시면 총 와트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시고 가지고 계시는 소비하셔야 되는 전자제품의 총 전력을 나눠주시면 사용하실 수 있는 시간이 나오게 됩니다. 뭐 주로 사용하시는 게 나가서 사용하시는 거는 전기장판이나 이런 부분인데, 전기장판 같은 경우는 최대 많이 쓰는 경우 팔십 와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 이백 암페어 제품을 사용을 하시면 어, 이천이백이십에서 팔십 와트를 나눠서 시간을 계산하시면 간단하게 사용 가능 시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판매하시는 게 삼 에스 이 피랑 사 에스 이 피 이렇게 판매를 하시잖아요.
네, 네네네.
그 보시면 둘 다 똑같이 이백 암페어고요.
네.
전압이 십이 점 육 볼트랑 십육 점 팔 볼트 이렇게 되죠.
네네.
십이 점 육 볼트랑 십육 점 팔 볼트를 사용할 때 추천하시는 제품이라고 해야 되나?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십이 점 육 볼트는 좀 낮은 전류에 좀 약한 것들 그냥 꾸준히 쓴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네.
십육 점 팔 볼트는 조금 높은 전류의 제품들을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 생각이 맞는 건가요?
네. <clears throat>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쉽게 얘기해서 십이 점 육 볼트와 십육 점 팔 볼트의 차이점은 제품 용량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품 용량이 이제 십이 점 육 볼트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백 와트 뭐 대략적으로, 그 다음에 십육 점 팔 볼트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백육십 와트, 거의 삼천 와트 정도의 용량이 되기 때문에 용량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난다고 보시면 되죠.
네.
근데 다만 이제 사용하시는 제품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십육 점 팔 볼트 같은 경우에는 인버터를 사용을 하시면 삼 킬로와트, 삼천 와트의 제 전력량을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시고 가성비적으로 사용하실 때 선택을 하시고요. 십이 점 육 볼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십이 볼트 제품들 있지 않습니까? 차량에 꽂아서 쓰는 십이 볼트 제품들.
네, 십이 볼트요. 네.
그 제품들을 사용할 때는 이제 십이 점 육 볼트 제품이 오히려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그 제품들이 사용할 수 있는 전압의 폭이 있는데 그 폭이 대부분 이제 십육 점 팔 볼트보다는 조금 밑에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바로 꽂았을 때 그런 제품들은 조금 손상이 갈 수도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십이 점 육 볼트로 해서 바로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쓰시는 거죠.
그러면은 시가잭 같은 거를 위주로 쓰신다고 하면 그냥 십이 점 육 볼트도 아무 문제 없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네, 맞습니다.
예. 간단하게 몇 가지 적어왔는데요. 뭐 현재 지금 이천이백이십 와트는 천이백 와트짜리 헤어드라이기가 대략 한 한 시간 정도 사용되는 게 맞나요?
이제 한 시간 반 이상은 사용하시는 거죠.
한 시간 반.
네.
근데 헤어드라이기를 한 시간 반을 쓸 일은 없으니까.
<laughs> 보통 한 오 분 쓰시잖아요.
예. 예, 그렇죠.
<laughs>
예. 그리고 아까 얘기하시고 저는 육십 와트로 전기장판을 계산해 왔는데 뭐 한 이십 시간 정도 생각은 하는데 맞나요?
네. 네네네. 그게 훨씬 넘어가는 거죠. 이제 이천이백이십 와트 기준으로 했을 때, 물론 이제 얘네를 백 퍼센트 다 끌어 쓸 수는 없습니다.
훨씬 넘어가요? 네. 네.
중간에 손실되는 전기도 있을 것이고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대략적으로 서른 시간 이상은 이제 유지가 가능하다.
서른 시간 이상. 네.
육십 와트 기준으로 했을 때, 음, 그렇게 계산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백 와트로 따지면 스무 시간?
스무 시간이죠. 스무 시간에서 스물두 시간. 나누, 단순히 나누면 스물두 시간이지만 뭐 손실 나는 것들 생각하면 스무 시간 정도 계산하시면 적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물두 시간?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소비자분들이 이제 선택하시는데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지금 저 플랩이 쓰는 배터리들은 이런 리튬 폴리머들, 그리고 요거는 일팔육오공으로 만든 등인데 요것도 리튬 이온이고, 요거는 최근에 공동 구매한 리튬 이온 이백 암페어짜리입니다. 배터리들이 굉장히 많죠. 이 배터리는 뭘까요?
<laughs> 이게 지금 저희가 만들어서 쓰고 있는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나온 리튬이온 배터리고요.
완전히 새거 상태로 나온 건 아니지만 사용감이 그렇게 많이 없는 제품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서 이렇게 리사이클 하는 방식으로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 파란색은 뭔가요?
요거는 이제 인산철 제품이고요. 이제 중국에서 수입되어 들어오는 인산철 제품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백삼십 암페어짜리 제품이고, 인산철은 요 셀로 해서 네 개를 연결을 합니다. 직렬로 연결을 해서 하나의 파병이 만들어지는 인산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백 암페어짜리 요거를 상단부 열어서 내부 구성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은 다 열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부는 본격적인 설명해 주실 타임입니다.
네, 뭐 복잡한 거는 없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배터리 팩입니다. 아까 보셨던 요 삼성 셀을 가지고 이렇게 제작이 되는 거고요. 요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삼 에스 이 피, 그러니까 총 요 배터리가 여섯 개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이제 풀림 방지를 위해서 나일론 너트라든지 아니면은 전도성을 높이기 위해서 전도성 그리스 같은 것들을 다 사용해서 조립이 됐고요. 요 사용되어 있는 앞에 있는 비엠에스는 이백 암페어 전용 비엠에스고요. 내부에 요런 이퀄라이저가 들어가게 됩니다. 뭐 오 점 오 암페어짜리로 이제 사용하시는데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하시고 안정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해주는 이 이퀄라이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면판을 보시면 뭐 다들 아시는 걸로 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스위치, 그 다음에 잔량계, 이제 엑스티 구십, 육십, 피디 단자 두 개, 그 다음에 오 점 오 파이 단자, 시거잭, 그렇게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 저희가 원래 이거보다 구성이 더 촘촘했어요. 더 촘촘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용을 하실 때 오히려 더 헷갈리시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단순화시킨 게 이 정도로 지금 단순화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막상 열어보니까 너무 깔끔하게 잘 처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좋아 보여요. 네.
음, 요거 조금 말씀을 좀 더 드리자고 하면, 이제 사용을 하실 때 이제 주의사항 같은 게 조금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전기를 사용을 하시는 용량만큼 빼서 쓰시는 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다만 한 가지만 딱 주의해 주시면 크게 사용하시는데 어려운 점은 없을 건데요. 이제 충전을 하는 경우에 별도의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충전기 외에 별도의 이제 서플라이나 이런 제품들로 충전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꼭 만충전압 십이 점 육 볼트 아니면 십육 점 팔 볼트 제품에 따라서 만충전압에 맞도록 꼭 충전을 해 주셔야 되고, 그 제 전압보다 높게 올라가서 충전을 하게 되면 뭐 많이들 걱정하시는 화재라든지 뭐 폭발이라든지 이런 경우들이 최악의 경우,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최악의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점을 꼭 유념해 주시고, 그 부분은 전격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로 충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한 가지 질문 있는데요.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를 차량에 보관이 가능할까요?
뭐 차량에 보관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제일 차량에서 온도가 높게 올라가는 부분이 대시보드 부분이잖아요. 그 부분은 한여름에 뭐 구십 도까지도 올라간다고들 얘기를 하고 실제로 그렇게 올라가는 부분이니까.
네.
근데 보통 얘네들을 보관하는 장소는 이제 차량의 제일 안쪽에 제일 그늘진 곳에 보관이 되게 됩니다.
의자 밑, 그렇죠. 의자 밑이나 뭐 의자 뒤나 뭐 이런 데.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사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차량에 보관하셔도 문제가 안 되고, 뭐 인산철이나 리튬 이온이나 어느 걸로 만들어진 배터리든 간에 차량의 정상적인 부분에 보관하시는 거는 문제가 되진 않고요. 뭐 사실 차량에 문제가 되는 것 같은 경우가 되면 리튬 이온으로 만들어진 배터리는 캠핑카의 장착 자체도 아예 안 되는 부분이 돼버리니까 그 부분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좀 간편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내년쯤에서 배터리 시장에 아주 큰 변화가 생길 거라고 하던 소리가 들리던데 어떤가요?
어, 일단 내년 삼월 이십일일 기점으로 지금 법령이 바뀌고요. 이제 법령이 바뀌게 되면 셀 단전지부터 해서 팩까지 각각 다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지금 그렇게 되게 되면 인증 비용이 대략적으로 두 가지를 다 한꺼번에 받는다고 했을 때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의 큰 비용이 소모가 되게 되고요. 그래서 기존에 저희처럼 좀 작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관련한 인증에 대해서 생각들이 좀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도 그 관련해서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는 부분이고, 당연히 이제 큰 변화라고 하면 가격적인 변화가 있을 거고요. 금액 인상이 별수 없이 아마 있을 것 같아서 만약에 구매를 하셔야 되는 분들은 그 전에 구매를 하시는 게 아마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파워뱅크 공동구매는 계속 하시는 거죠?
저희가 물량을 확보할 수 있는 그 기간 전에는 계속해서 우선 공동구매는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요번에 나온 제품들하고 몇 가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게 뭐 다른 건 아니고 저희가 이번에 새로 공구 진행을 하고 있는 점프 스타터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이제 밑에 대용량 capacity를 연결을 해서 최대 십육 점 팔 볼트까지 충전을 하고, 그 충전된 거를 높은 전류값으로 차량에 연결을 해줘서 방전이 된 차량들을 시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네.
이제 근데 단순히 그냥 연결만 해서 시동만 걸리게 하면 제일 간편할 건데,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뒤쪽에 작업이 돼 있고요. 전면을 보시면 조금 뭔가 복잡하게 <laughs> 돼 있습니다.
네, 뭐 많아요, 스위치가.
네. 네, 네.
네.
아예 모르시는 분들은 지레 겁먹으실 수 있는데, 뭐 그 별다른 건 아니고, 이거는 온오프 스위치고요. 이거는 비상시에 혹시나 만약에 뭐 핸드폰 충전을 해야 된다거나 뭐 그런 경우에 사용을 하시라고 저희가 하나 달아놨고, 여기는 전압 표시되는 부분, 그 다음에 얘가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얘가 뭐냐면 이런 식으로 케이블을 배터리에 연결을 했을 때 극성을 하다 보면 사람이 실수를 할 수 있다 보니까 극성을 반대로 연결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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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배터리에 그 플러스 마이너스를 거꾸로 꽂았을 때, 예.
그런 경우에 그렇죠. 네네네. 보통은 이제 색깔을 보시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를 잘못 연결하실 수도 있고 꽂으실 때 잘못 꽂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극성이 반대로 연결이 되면 얘가 부저가 울리면서 경고음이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 전원을 켜시면 안 되는 거죠.
어, 아, 전원 켜기 전에 소리가 난다고요?
전에 하시는 겁니다.
아, 네네.
네, 맞습니다. 전원 켜기 전에 연결을 하시면 삐 하고 소리가 나요.
네.
그러면 아, 저 내가 저 연결 잘못했구나. 전원을 켜지 말고 연결된 걸 한 번 더 확인하시고 다시 재연결하시고 얘가 소리가 안 나면 그때 전원을 켜서 네, 차량 시동을 거시면 됩니다.
네. 전원을 켜서 점프를. 네, 알겠습니다.
네.
요 작은 건 뭔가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사용을 하시는 게 지금 삼 에스 같은 경우에 사용을 하시다 보시면 한 절반가량 사용하셨을 때 뭐 무시동 히터라든지 아니면은 십이 볼트용으로 차량용으로 제작된 제품들이 구동이 안 된다는 말씀들이 있으세요. 이제 그런 경우에 얘를 파워뱅크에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면 계속해서 십삼 점 오 볼트로 전압이 출력되도록 만들어주는 제품이고요.
네네. 네.
총 사용 가능한 전류량은 총 백팔십 와트입니다. 그래서 네, 예를 들어서 무시동 히터도 육십 와트에서 팔십 와트 정도를 사용하고요.
백팔십 와트. 네.
전기장판도 육십에서 팔십 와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사용하는데 무리 없도록 만들어 놓은 제품이고요. 요거는 모양은 똑같은데 예를 들어서 사 에스 십육 점 팔 볼트짜리 제품을 사용을 하시는데 차량용 제품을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 똑같이 그거는 낮춰주는 제품도 있습니다.
네.
모양은 똑같이 생겼으나 낮춰주는 제품이 있어서 걔도 똑같이 높이 있는 전압값을 낮춰서 이제 차량용 제품을 사용하는데 이상이 없도록 만들어주는 제품이 있습니다.
아, 네. 음, 그러면은 제가 산 삼 에스 이피가 배터리가 조금 남았을 때 그 조금 남은 배터리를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요 제품을 구매를 해서 전압을 높여서 마지막 남은 부분까지 짜내서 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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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딸딸 끌고 쓸 수 있는 거죠.
음.
쉽게 얘기하면.
아, 네네. 어, 얘도 탐나는 아이템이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사장님, 이제 카페 홍보 한번 해주세요.
네, 저희 다이글로벌 카페가 일단 오픈할 때 이제 목적으로 가졌던 게 좀 접근성이 높도록 만들어서 회원님들한테 좀 가성비 있는 좀 제품들 아니면은 그런 가성비 있는 제품들을 추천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을 모아서 같이 재밌는 카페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목적을 잡고 오픈을 했고요. 거기에 좀 부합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도 노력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서 뭐 공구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제품들을 좀 준비를 해서 그 목적에 맞도록 부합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공구는 계속 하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많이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